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벌룬세포와 펌프와 이제입니다. 오늘 해볼 풍선은요, 정말 간단하면서 큰 효과를 낼 수 있는, 하지만 조금 귀찮을 수 있는 그런 꽃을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꽃에 대한 문의가 생각보다 많이 왔어요. 근데 드디어 이제 또 꽃을 하게 됐네요. 오늘 만들어 볼 꽃은요, European daisy라고 하면 데이지인 것 같아요. 네, 약간 조금 러시아나 미국이나 약간 조금 이런 국가, 이탈리아 이런 국가에서 많이들 사용하는 5인치 풍선을 이용한 데이지입니다. 일단 더도 말고 바로 만드는 방법부터 가시죠. 자, 오늘 재료는요, 5인치 풍선, 5인치 풍선 이제 꽃잎 원하시는 색상 10개가 필요하고요. 12인치 풍선, 이건 어차피 가려질 거기 때문에 상관없고 웬만하면 같은 계열로 준비하시거나 화이트 투명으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가운데 꽃술로 들어갈 5인치 풍선, 그리고 만약에 줄기로 표현을 할 거다 라고 하시면 줄기 풍선까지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중간에 사각고기 형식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막쓸 요술풍선 잘린 거 보이시죠? 네, 요런 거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먼저 5인치 풍선을 duplicate로 해서 총 5쌍을 준비해 줄 건데요. 라젠다가 있으신 분들은 1.2초 설정해 주시면 가장 좋고요. 없으신 분들은 뭐 손펌프를 일정하게 하셔도 되고 사이저를 이용하셔서 4인치에서 4.5인치 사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죠. duplicate을 묶으시는데 최대한 이게 묶은 듯 만 듯 그냥 이렇게 매듭 보이시죠? 네, 매듭이 지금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데 이 상태에서 최대한 라운드를 꽉 잡아서 매듭을 뒤쪽으로 밀어주셔야 돼요. 지금 여기 약간 혈관처럼 보이시는 거 보이시죠? 네, 이게 지금 좀 제가 강조를 하면서 해서 그런 건지 이렇게 좀 이렇게 많이 된 건데, 원래는 매듭을 이렇게 굴려주시면서 주입구가 이렇게 폭탄 심지처럼 나올 수 있게 양쪽 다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네, 이렇게 됐다면 그대로 꾹 눌러서 이렇게 길다란 형태가 될 수 있게, 약간 좀 볼링핀 같은 모양이 될 수 있게 꾹 눌러서 홀드, 그리고 천천히 놔주시면 이런 모양의 꽃잎이 됩니다. 요거 총 5쌍 일단 만들어 볼게요. 네, 보시면 매듭이 정말 두꺼워요. 이 상태에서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이렇게 당기실 때 여기에 상처가 나지 않는 방법인데요. 천천히 여러 번에 나눠서 굴려주듯이 천천히 당겨주셔야 되고요. 한쪽만 계속 먼저 하게 되면 이게 밸런스가 안 맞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 번은 이쪽, 그리고 한 번은 이쪽 하면서 번갈아 가면서 여러 번에 나눠서 굴려주시면 이렇게 최대한 밸런스가 잘 맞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꾹 눌러주시는데, 여기서도 중요한 게 끝쪽 부분 어차피 평소 크기보다 작아지기 때문에 헐렁해요. 그래서 약간 멱살을 잡듯이 꾹 눌러서 홀드.
놔주시면 조금 더 길게 납작하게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총 5쌍이 준비가 됐으면요, 이제 꽃술과 뒷받침이 중요합니다. 꽃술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크기로 해도 좋지만 웬만하면 3.5인치에서 4인치 사이로 해주시면 되고요. 라젠다로는 0.9 정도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이게 라운드 꽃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너무 작으면 안 되고 적절한 비율이 중요하니까 이것도 여러분들만의 비율을 한번 찾아보세요. 그리고 12인치는 웬만하면 8인치 정도로 맞춰주시면 좋은데요. 8인치 만약에 사이저가 있으시면 가장 좋지만 라젠다 있으시면 더 편하게 할 수 있겠죠? 라젠다는 8.5초 정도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그대로 이 두 개를 duplicate으로 묶어주시면 되고요. 이게 너무 파묻히지 않게 마찬가지로 최대한 주입구 끝쪽으로 굴리면서 이렇게 묶어주시면 됩니다. 폭탄처럼. 그리고 그대로 쭉, 바닥에 아무것도 없는 바닥에 천천히 꾹 눌러서 앞쪽까지 공기를 빼주시고요. 그대로 같이 들어가 줍니다. 이게 누른 상태로 들어가시면서 그대로 여기 정수리 부분 그대로 잡아서 빼주시고 사각고기, 단단하게 고정이 됐죠? 이 상태에서 남은 요술풍선으로 하나, 둘, 셋, 그리고 매듭 묶어주시면 정말 쉽게 꽃술과 뒷받침이 됩니다. 이게 또 너무 커버리면 이제 앞쪽에 노출될 수 있거든요. 만약에 이것도 너무 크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8인치가 아니라 7인치 정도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서 순서대로 껴주기만 하면 끝나요. 가운데 두고 그대로 당기면서 당기면서 끼워주시면 되고요. 끼운 다음에도 이렇게 불안하신 분들은 여기 한번 꼬아주시고요. 그럼 끼워졌죠? 그럼 계속해서 끼워줘 볼게요. 이렇게 해서 다 꽂았으면 지금 밸런스가 살짝 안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간중간 가운데를 살짝살짝 눌러서 살짝 바람을 빼주면서 안쪽은 살짝 압을 줄여주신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수평을 맞추고 꾹 눌러주면서 하나씩 마사지를 해주시면 자리가 잡힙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전체적인 밸런스를 맞춰봤는데 어떤 건 길고 또 어떤 건 짧고 그러죠. 그래서 만약 긴 거를 짧게 줄이고 싶다 그러면 손에 열을 살짝 주면서 안쪽을 눌러주면서 위쪽에 있는 거를 돌리면서 안으로 넣어주면 조금 더 짧고 묵뚝해지고요. 만약 길게 빼고 싶다, 당겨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고요. 이게 생각보다 쉬워 보이면서 난이도가 조금 있는 꽃입니다. 그렇게 어렵다라는 표현보다는 조금 난이도가 조금 있다 정도로 표현이 가능한 꽃 같아요. 근데 요게 이제 장식이라던가 아니면 누군가한테 선물 줄 때 굉장히 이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꼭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줄기를 다실 거면 뒤쪽에다가 여기에 그대로 접어꼬기 두 개를 만들어 주시면서 이렇게 ip사귀가 됐으면 4cm 방울 정도로 꼬집어꼬기까지 해서 이렇게 단단한 형태를 만들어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뒤쪽에 있는 줄기 그대로 당겨서 그대로 단단하게 고정을 시켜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요. 네. 여러분들도 요 데이지만큼은 꼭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랄게요. 이제 유럽 쪽의 아티스트들, 특히 저는 세르게이라는 분이 이거 만드는 영상을 올린 적이 있거든요. 네, 그때는 보고 아, 저런 꽃이 있구나 했는데 만든 거 보니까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요 유러피안 데이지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은 조금 더 유익한 그리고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